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
선동열 선수, 타자들 과연 제대로 공략할 수 있을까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꽉 찬 볼에 스트라이크! 배트가 닿지 않았습니다.
스윙을 짧게 한다는 생각으로 스윙할 타이밍인데 아쉬워요.
스트라이크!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음, 저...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삼진입니다.
투수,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는 능력이 아주 좋습니다.
마운드에 원태인 선수입니다.
미래의 국가대표 우완 에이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 아웃됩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삼 구 삼진.
이거 이건 이거 이거 백인천 선수, 이 선수한테 좋은 공을 주면 안 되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외야수 사이를 완전히 갈랐습니다. 안타!
배트 컨트롤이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대단해요, 이 선수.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이 너무 느려요. 삼진 아웃.
에이, 저런 스윙으로는 공을 맞힐 수가 없어요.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 아웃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 선수, 투수가 조심해야겠는데요.
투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사 번 타자로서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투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삼루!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만세타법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타격 부분 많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그렇죠. 스윙이 저렇게 부드러우면 안타를 칠 수밖에 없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입니다. 아웃! 타석의 김상수 선수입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이제 마운드엔 공오팔 김현욱 선수입니다.
공오팔, 무쇠팔, 마당새 김현욱 선수가 등판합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저렇게 기다리면 투수 기만 살려주는데요. 아쉬워요 정말.
타석의 이광은 선수입니다.
이강은 선수, 이 선수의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수비 쪽에서는 상당히 아쉽겠어요. 이거 투수가 이럴 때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결국 승부가 나네요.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럼 모든 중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